서혜진 PD는 빈예서를 MBN의 불타는 장미단에 출연시켜 프로그램이 시청률과 매출에서 큰 성공을 거두도록 했습니다. 불타는 장미단은 TV조선에서 MBN으로 옮겨간 그리고 현역가왕을 제작한 서혜진 PD가 남자 참가자들을 대상으로 만든 트로트 프로그램 불타는 트롯맨의 후속 프로그램이잖아요. 불타는 장미단의 방송 일정에 빈예서가 참여하고 있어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TV조선과 가수 빈예서 사이에 여러 갈등이 발생했으며 TV조선이 빈예서에게 압박을 가해 그녀의 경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로 인해 팬 커뮤니티에서 분노가 폭발했으며 많은 팬들이 TV조선의 빈예서를 대하는 태도를 개선할 것을 촉구하는 의견을 제출했습니다. 그러나 TV조선은 팬들의 요구를 무시했습니다. TV조선의 무관심하고 불쾌한 태도 때문에 TV조선의 충성스러운 시청자들도 차례차례로 TV조선의 프로그램을 보이콧하고 있습니다. 불타는 장미단이 MBN에 큰 매출을 가져다 줌에 따라 TV조선의 경영진은 만족하지 않고 있습니다. TV조선은 불타는 장미단의 저작권을 두고 MBN과 법적 분쟁을 계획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TV조선 측은 서혜진 PD가 그들의 아이디어를 도용하여 MBN에 판매했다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또한 TV조선은 불타는 장미단과 직접 경쟁하기 위해 유사한 새 프로그램을 제작 중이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이 새로운 프로그램에 참여할 예정인 가수들은 신중하게 선발되고 있습니다. 빈예서는 겨우 11살의 어린 가수이지만 어떤 이유에서인지 TV조선은 그녀의 성공을 계속해서 방해하려고 합니다. TV조선의 압력에도 불구하고 빈예서가 서혜진 PD가 언론을 통해 널리 알린 계획에 따라 MBN 트로트 서바이벌에 계속 참여할지 궁금합니다. 빈예서와 TV조선 사이의 갈등 사례를 되짚어봅시다. 많은 분들이 미스트롯3에서 우승 후보로 생각했던 빈예서가 8위라는 순위로 충격적인 탈락을 했고 그 당시 정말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반응과 함께 처음부터 우승자를 정해둔 게 아니냐는 의혹까지 나왔었는데 빈예서는 억울한 탈락을 당한 이후 또 한 번의 어이없는 상황에 처했는데요. 방송이 끝나고 제작진 측에서는 밀어주기 논란, 인맥 논란 등의 각종 의혹에 대해 제대로 해명하는 대신 그런 혼란한 상태에서 빈예서에게 전국 투어 콘서트를 제안했고 빈예서는 제작진 측의 제안을 거절하며 아동 가수에게 가혹한 일정이라는 이유와 더불어 콘서트의 들러리가 되지 않겠다는, 어떻게 보면 거절하는 게 당연한 건데 제작진 측에서는 빈예서의 콘서트 거절이 괘씸했던 건지 이후 TV조선 프로그램인 미스트롯 갈라쇼와 미스터트롯에 출연하기로 예정되어 있던 빈예서의 스케줄이 취소되는 상황이 벌어지면서 팬분들의 분노가 정말 어마무시하게 타올랐던 사건이 있었죠. TV조선 제작진 측에서 일방적으로 빈예서에게 출연 취소 통보를 한 게 아니냐는 의혹이 생긴 것인데 꽤 그럴듯한 추측이었던 게 하필이면 전국 투어 콘서트 참가를 거절한 바로 직후에 TV조선 프로그램 출연이 취소됐고 빈예서의 개인 사정으로 방송에 나오지 못했다고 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게 비슷한 시기에 KBS 아침마당에는 예정되어 있던 스케줄대로 빈예서가 출연을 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미스트롯3 방송이 끝나고 결과를 보면 빈예서는 탑7 멤버에 올라가지 않고도 혼자만의 힘으로 결국 단독 팬미팅도 개최하고 TV조선이 아닌 다른 방송국 SBS와 심지어 트로트 방송의 라이벌인 MBN까지 진출할 정도로 스타성을 보여줬잖아요. 어떻게 보면 미스트롯3 진정한 우승자 승자는 빈예서다, 이런 평가까지 충분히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빈예서가 팬카페 회원수 10대 가수 중 2위라는 순위까지 차지하니 정말 요즘 대세라고 해도 부족하지 않을 분위기에서 그럼 1위 가수는 누구인지 이런 궁금증이 생기는데 현재 팬카페 회원수 1위는 바로 가수 전유진이라고 하는데요. 전유진은 지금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나라에서 제일 화제성 있는 여성 트로트 가수 중 하나로 현역가왕 우승을 시작으로 지금은 한일가왕전에 출연해서 국가대표 트로트 가수로 일본 가수들과 당당하게 겨루고 있으며 이제 막 시작된 현역가왕 전국 투어 콘서트 역시 전국 15개 도시를 돌면서 한동안 전유진의 스케줄은 정말 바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 빈예서와 전유진의 이름이 함께 일부 네티즌들 사이에서 언급되고 있는 이유는 또 있는데 두 가수가 꽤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는 이유였죠. 전유진은 제19회 포항해변 전국가요제 무대에서 대상을 수상하며 처음으로 이름을 알렸고 이후 KBS 노래가 좋아 트로트가 좋아 특집에 출연해서 트로트 신동으로 본격적으로 대중들에게 눈도장을 찍게 되었죠. 여기서부터 벌써 빈예서와의 공통점이 발견되는데 빈예서는 2022년 전국 노래자랑 남해군 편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고 연말결선에서 최연소 나이로 대상을 수상하며 처음으로 이름을 알렸고, 이후 TV조선의 오디션 프로그램인 쇼퀸의 전라 지역 노래방 예선에 참가하여 방송에서도 본격적으로 이름을 알리게 된 부분이 전유진의 초반 행보와 상당히 비슷한데요. 사실 전유진과 빈예서가 비슷하다 뭐 이런 얘기가 처음부터 있었던 것은 아니고 최근 들어 갑자기 많이 퍼지게 된 건데, 심지어 빈예서가 전유진 질투하나 이렇게까지 자극적인 의견이 일부 대중들 사이에서 흘러나오게 된 이유가 있죠. 빈예서의 4월 스케줄을 보면 그녀가 MBN의 불타는 장미단에 출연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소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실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불타는 장미단은 TV조선에서 MBN으로 이적한 서혜진 PD가 만든 남성 참가자 중심의 트로트 프로그램 불타는 트롯맨의 후속 프로그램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TV조선 미스트롯3 출신인 빈예서를 서혜진 PD가 불타는 장미단에 섭외한 것에 대해 일부 대중들은 서혜진 PD가 빈예서를 다음 MBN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의 참가자로 기용하려고 한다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에 자연스럽게 전유진과의 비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 이 와중에 서혜진 PD가 빈예서에게 눈독을 들이고 있다는 의혹이 퍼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미스트롯2에서 버림받고 서혜진 PD의 현역가왕에서 우승한 전유진처럼 빈예서 또한 미스트롯3에서 버림받고 서혜진 PD의 선택을 받아 다음 트로트 서바이벌 참가에서 우승까지 가는 건 아닌지 이런 예측이 나오는데, 이 와중 서혜진 PD는 반전의 발표를 하며 많은 분들을 충격에 빠뜨리게 되었죠. 서혜진 PD의 다음 기획 프로그램이 바로 트로트 오디션이 아닌 걸그룹 아이돌 오디션이라는 소식이 전해진 건데, 그렇다면 빈예서가 걸그룹 아이돌 오디션에 나오게 되는 건지 대중들의 관심이 집중되어 있는 상황인데, 정확한 소식은 올해 하반기에 제작 예정이라는 아이돌 서바이벌 방송을 직접 확인해봐야 알 것 같은데, 적어도 서혜진 PD가 당분간 트로트 오디션을 하지 않고 걸그룹 아이돌 오디션을 준비하는 만큼 빈예서가 MBN의 다음 트로트 오디션에 나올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이는 것이 사실인데요. 빈예서는 미스트롯3 당시 비록 여러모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오히려 방송의 도움 없이 혼자 힘으로 지금의 자리에 오른 빈예서가 더더욱 대견하고 대단해 보이는데, 그렇기 때문에 굳이 새로운 트로트 오디션에 나가지 않아도 충분히 더 큰 가수가 되는 건 어렵지 않아 보이는데요. 또한 아직 어린 나이 덕분에 대해 그만큼 가능성도 활짝 열려 있다고 볼 수 있는데, 빈예서가 앞으로도 꾸준히 트로트 외길 인생을 걷게 될지 아니면 서혜진 PD의 선택에 걸그룹 오디션에 참가하게 될지 아직은 알 수 없지만 워낙 매력있고 끼 있는 가수니까 뭘 해도 잘 어울리고 잘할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빈예서가 아이돌로 데뷔한다고 해도 그렇게 어색하지 않은 것이 사실인데 그래도 일부 팬분들은 빈예서가 지금처럼 쭉 트로트계에 남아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는 반면 또 일부 팬분들은 빈예서가 다양한 장르, 다양한 무대에서 매력과 실력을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이라는데요.